안녕하세요. 신경철 변호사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마약 관련 그 뉴스가 연일 최근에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마약 사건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이제 유죄 협상 제도라고 하는데, 수사 과정에서 수사기관에서 이제 일정 부분 수사에 협조를 하면 형량을 이제 감면을 해주는 뭐 일종의 이제 그 형량 거래라고 볼 수 있죠. 이 공식적인, 우리나라에서 있는 공식적인 제도는 아니고요. 미국에서는 공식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랑 미국 법제 차이 중에 큰 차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블로그에 소개된 사례는 이제 실제 사례를 각색한 것인데, 수사기관에서 그러한 형량 거래를 제안받아서 이제 본인이 억울하게 없는 사실을 자백을 했다가 재판 가서 번복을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데에 대한 사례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모든 형사사건에서 수사기관에서 자백한 내용을 재판 가서 당연히 번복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수사기관에서 진술했던 피의자 신문조서 이런 거에 대한 증거 부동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다퉈야 할 텐데요. 마약 사건도 물론 이제 다른 형사사건과 동일하게 재판 과정에서 기존의 수사 과정에서 했던 자신의 진술, 불리한 증거 이런 거에 대해서 증거 부동의를 하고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그 피고인의 권리를 무기로 해서 재판에서 다툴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마약 사건의 특성상 이제 재범이 많고 이제 그 마약을 투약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이미 증거가 뚜렷한 상황에서 이제 부인을 하게 되면 정상 참작이 아무래도 힘들겠죠. 그런 부분은 있을 수 있죠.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플리바게닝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허용된 어떤 법적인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당연히 이게 물어보시면 안 된다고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수사 관행상 우리나라는 검사에게 기소 재량권이 있습니다. 기소 재량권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안 그러겠지만 이제 혹시 뭐 마약 수사라든지 뇌물 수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물증이 없는 찾기가 힘든 범죄이기 때문에 뭐 그런 수사 과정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이제 뭐 어떤 형량 수사에 잘 협조하면 선처를 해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아예 극단적으로 죄가 없는 사람이 유죄가 되고 이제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아무래도 수사에 이제 협조를 하면 선처를 해주겠다. 근데 여기에 막 더 나아가서 뭐 몇 년을 깎아주겠다 이렇게까지 나가면 정말 어느 정도 위법한 증거라고 볼 수 있고, 어쨌든 본인이 생각하기에 수사 과정에서 위법하다는 걸 느끼셨으면 실제로 재판에 가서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피고인의 권리로 다투실 수가 있습니다. 예시를 들으면 뭐 압수수색 과정에서 위법하게 압수수색을 한다거나 영장에 기재되지 않은 것까지 압수를 당했다거나, 아니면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란다 원칙이죠. 진술 거부권을 미고지하고 조사를 했다거나 뭐 체포를 당했다거나 뭐 여러 가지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절차를 지키지 않고 그 수사 과정이 진행된 경우에는 이런 거를 이제 하나하나씩 따져서 그 재판 과정에서 위법 수집 증거로 그 증거 능력을 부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유의하실 점은 그렇게 했다고 해도 다른 증거들이 많으면 크게 해도 실익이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한번 변호사랑 잘 상담을 하셔가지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꼭 마약 사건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사건도 그렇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특히 마약 사건에서는 조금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수사 과정에서 뭐 위법한 그 대우를 받으신다거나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로 억울한 일을 당하셨다면 재판 과정에서 충분히 다투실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마약 사건 관련해서 아니면 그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 다투는 방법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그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실껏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